음, 맛있다.
역시 클럽에서 마시는 술.
꿀꺽. 아, 이거 안 줘. 클럽에서 이거보다 후진 거죠.
진짜?
음.
이거 클럽에서 많이 먹는 술이잖아.
No.
두 죽순이 이야기 잘 들으셨죠? 비시디. 와우.
불고기,
음, 나는 이거 어떻게 열었어?
그냥 무거운, 무거워, 조금.
무거운 게 아니라 뜨거운데?
아. 그러니까 하나 빼고.
우리 근데 아직 순두부는 안 나왔는데? 순두부 안 나왔지?
어, 안 나왔어, 아직.
섞어 순두부.
짱.
해물.
갈비.
해물인데 해물이 하나도 없어.
나 이거 살아 쓴 게.
개굿. 응. 와.
이 사람 왜 건넌 거야, 아까? 나 바뀐 줄 알고 뛰었는데.
그러니까 내 말이 아까 자전거 하나 건넜는데.
어. 여긴 K-타운 윌셔야.
그래서?
윌셔 블러바드.
어.
여기가 딱 중간.
아.
그래서 안, 하나도 안
그러네. 시딩인 거 모르면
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따뜻한 거 줘서 공짜로 줬어요.
게이드.
존나 멋있다. 개멋있어.
국뽕이 차오른다. 왜 카메라만 키면 텐션이 up되는가?
아, 그래서 우리 카메라 켜고 다녀야겠다.
<laughs>
아니야, 근데 카메라 꺼졌을 때 재밌는 얘기 더 많이 하잖아.
아.
맞아, 맞아.
약간 선 넘는 얘기.
<laughs> 인성 다운 얘기들.
어, 우리 그냥 이렇게 멍 때리는.
Hi.
아.
귀여워. 인형 거의 내 손으로 처음 사봐, 나도.
어, 진짜?
이거 내 거 인형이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?
설리번.
오!
나 설리번 너무 사랑해.
그러니까 자리에도.
비디오인데요?
아, 그래?
<laughs>
그래도 비디오도 캡처했으니까. 안녕.
그렇게 원, 원하던 bra top을 안 산 이유는 뭐라고요?
I'm here.
My nipples what? <laughs>
Pops up a lot.
난 여기 있어요 이런다고?
더 existence가 너무 강해. 존재감이 너무 강해.
나 이십 불, 이백 불. <laughs>
그래도.
그치? 너무 귀여워.
어.
미쳤나봐. I want this.
오고.
여자 사이즈 없어?
오. 어, 그러게?
I want this.
어, 완전 깔끔하다. 진짜 예쁘다.
It's so cute.
오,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둘 다 너무 예쁘잖아.
너무 귀엽잖아.
너무 예쁘잖아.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 미쳤어.
백삼십팔 불에 이십오 퍼센트. Look.
아, 귀여워.
실 너무 좋아. 이건 싸다. 육십구 불.
우리 커플 신발 신고 가?
It's okay.
I know.
그런 말 하면 안 돼. <laughs> 조용히 해.
아, 왜 liberal한 국가라고 했지?
조용히 하라고. 정말?
아, 그래. 언니 나한테
예.
진짜 억, 억텐하지 말아라.
Look at this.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야, 어두워서 안 보일 것 같아. 엄청 우리 걸 털라고 각 잡은 거야.
어두우니까. 어, 어.
그지?
어.
아, 근데 솔직히 이거를 털려면 너무 어,
나 참.
여러분,
이거 이쪽으로 붙일까?
털긴 좀 짜쳐.
엘에이를 마, 어, 이걸 털려고 터는 게 아니라 털었는데 이게 있는 거야.
무시하지 마. 진짜 첫 그냥 털어보고 이게 나오는 거야.
숙소에 도착.
드디어.
근데 우리 열두 시간도 안 밖에 있었어.
야, 야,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? 나 한 열세 시간 있었어.
우리 북창동이랑 쇼핑밖에 안 했는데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?
<laughs> 생각해보면.
야, 북창동 쇼핑 and K-town.
아, K타운.
K타운에서 막 춤추는 거 봤잖아.
응.
Palm tree.
근데 나 이렇게 매기는 사람 처음 봐. 나 찐으로 매기는 사람 처음 봐. 아, 너 슬비 인성 봐.
이거, 이거 근데 유명한 거야?
슬비 인성 이만큼 흘렀어.
아니, 쟤 주려고 한 거잖아.
이랑 휴지가 없나?
휴지 저기 있어. 아예 가져와.
새거? 근데 부족, 아, 두 개 있구나.
어, 그거 toilet paper 말고 그냥.
음, 맛있다.
역시 클럽에서 마시는 술.
꿀법. 아, 이거 안 줘. 클럽에서 이거보다 후진 거죠.
진짜?
음.
이거 클럽에서 많이 먹는 술이잖아.
No.
두 죽순이 이야기 잘 들으셨죠?
죽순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drunk. 어, 어, 어.
죽순이라고 하기엔 너무 너무 찐따 아니냐?
어, 찐다.
우리 성공적인 여행을 위하여.
짠! 어, 뭐야, 존맛이잖아.
음, 맛있다.
아, 근데 좀
맛있지?
음.
끝맛은 약간 약맛 나네.
음, 음, 음.
뭐야?
끝맛이
꿀 데킬라 맞을 거야.
마가리타구나.
음, 마가리타인데 데킬라도 있어.
산 쿠에르보?
호세, 호세 쿠에르보.
아, 왜 산이라고 읽었지?
Why?
그러게.
산 호세라고. 아, 산 호세 보니까 산 호세가 생각나서 산부터 읽었다.
음.
진짜 영어 진짜 그지같이 한다.
진짜 산부터 했어.
영어 문제였던 거 뭐지? 너 영어 문제야, 시력 문제야 했을 때 너가 영어 아 뭐지?
아, 프랑스.
뭐야, 뭐야?
아, 르라오를 보는데 그게 fragrance라고 써있어서 어디 나라 거니?
어, 어 프랑스 거.
그래서 프랑스 아니면 뉴욕일 것 같아 이랬는데 갑자기 아 저기 써있네 프랑스 이러는 거야. 근데 벽에 너무 너무 떡하니 fragrance라고 써있는 거야.
Fragrance였어.
그래서 너 시력 문제야 영어 문제야 이랬더니 바로 영어 문제로.
죄송합니다. 이 언니가 저 영어 못한다고 놀려요. 제가 미국에 오 년 살았거든요. 저 영어 못한다고 놀려요.
한인클럽 그만 가고 영어 좀 배우라 그랬지, 내가.
저 한, 한인타운에서 술도 오늘 처음 마셔본 사람인데.
오늘 처음 아니잖아. 너 오늘 영 번이잖아. 아니 결국 못 마셨잖아.
번째 만든.
영 번이잖아.
아, 오늘도 안 마셨네.
그래.
어?
너 거짓말 하지 마 브이로그에서.
그렇네, 술도 안 마셨네.
너 왜 허세 떨어?
죄송합니다. 너무 안 찌질해서.
응?
짠.
짠. 이거 우유에 이렇게 푹 담가서 먹어야 돼.
음.
어, 그니까. 그러게 나도 이거 캐나다에서도 먹었네.
음, 이거 한국에 팔지? 근데 좀 비싸게 팔자.
응, 파랑. 응, 응,
올리브영 이런 데서.
응, 팔아 팔아.
최애 과자. 밥 대신 먹었던.
응. 맞아. 사실 밥 대신 먹으면 안 되는데.
음. 음. 이것도 한국에 팔아?
응.
음.
어떻게 알아? 근데 이, 아, 외국 다니면서?
아, 아니, 그냥 추측.
아, 술 더 살걸.
술 두 개 더 먹어. 너 두 개 먹어. 너 아까 못 먹었으니까.
응, 두 개 먹어.
아니, 아니. 아, 하나는 돼지 거 아니었어? <laughs> 야, 너 거다, 야. 줘봐, 줘봐.
어.
아, 귀여워.
아, 이거 사진 찍고 싶어.
저렇게.